다 문제였네요, 오늘.
야구 해라.
자, 짝짝이 들고 왔습니다. 짝짝이 들고 오고 티켓은 안 들고 왔습니다. <laughs> 제 다섯 명이 섰어요. 다섯 명 저기 있어요. 보이시려나? 저기 있습니다. 안 보이시겠죠? 저희도 안 보여요. 어, 아, 좀 가지 마세요. 날씨 최고로 좋다. 야구 해라.
목소리가 돌아왔어요. 역시 최고의 야구는 두송이.
우와.
이겨주세요. 여기는 물속.
<laughs>
어, 뭐, 뭔가 멋있는데.
나도 아이돌이 되고 싶어. 야, 카페 옆. 안녕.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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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건 베어스데이입니다. 왕건데이. 왕건이. 왕건데이예요. 왔습니다. <laughs> 줄개기로, 댕기로, 댕기로 입장. 왕고미. 어, 포카홀더. 이거 사야 되네. 이거 포카홀더.
포카홀더.
수민이 포카홀더 삽니다. 헐, 여기 이름도 써주셨어.
지호, 김택연.
아, 어떡해.
순순이. 이거 얼마야? 어, 너무 귀엽다.
만 오천 원. 너 이거 샀, 안 샀어?
오명진. 나 이거 안 샀는데?
야, 준순이 데려가. 어때요? 다현아, 어때? 헐.
이게 콜타, 이게 수거, 아, 맞네, 이거네.
어, 이거네, 이거네.
하나, 둘, 셋.
따라. 방금 베어스데이. 예. 진짜 댕귀엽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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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띠용.
과연!
정말 귀엽, 땡 귀여워요.
예!
수민 씨 날씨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개더워.
<laughs> 댕더워.
개더워. 갱더워. 야구 못한다, 이제.
댕덥다고. 하나, 둘, 셋.
화이팅!
이천이십오 시즌 슈퍼스타 만들어진 꿈이 함께하겠습니다.
준순이 없어요.
양의지 정수빈 정수빈 정수빈.
앙꼬미 짱. 두산의 안재석. 고민이 육 이닝 무실점. 설마 이게 믿어져?
프로빈이 점수네.
이게 말이 돼? 우리도야. 점수대! 점수대라고! 가보자. 점수대 점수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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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재! 김민재! 말이 되냐고. 말이 돼?
이 점 어떻게 누가 될 건데? 우리 팀은 야구를
다현아 알아서 푹푹 편집해. <laughs> 다현아 미안해. 수민이를 막을 수 없었어. 왔어! 왔어! 우리가 왔어! 쓸들!
콜로빈이 문제인 줄 알았는데요. 콜로빈은 문제가 아니었네요.
아니었습니다.
다 문제였네요, 오늘. 다 오늘 집 가지 말고 스타 가세요.
내가 스타하세요. 치킨.
어?
어? 똑같은 거잖아.
어, 그러네. 랜덤 아니었어?
이거 이거 안 속네 이거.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어, 태견이, 태견이, 태견이.
마지막, 마지막이래. 준순이가 진짜 갖고 싶은가 봐.
아니면 교환을 구해봐.
교환? 준순이 교환. 하나, 둘, 셋.
하나, 둘,
누구야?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아,
다 바꾸시고. 어, 누구 갖고 싶으세요?
아니, 조수행 찾는다고 해가지고.
아, 조수행은 없어요. 이렇게밖에 없어요. 박치국, 김민석, 김택연 이렇게만. 특이한 걸 찾으시네.
나오네.
따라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오늘의 푸드. 아, 오늘의 푸드 맘스터치. 맛있는 치킨. 재미없는 감사합니다.
안재혁 선수와 마지막 포토 타임을 위해서 포즈를 하나 취할 텐데요. 뭘로 할까요?
누구세요?
네.
일단 저희가 연패 중이었는데 진짜 선수들 다 같이 이제 마음고생했었거든요. 진짜 어떻게든 이기고 싶었고.
잠깐만요.
잠시만 기다리시면은.
네, 네. 응? 미치겠네. 피난다.
네, 감사합니다.
하지만 빨리. 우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의무실 우리가 갈 수가 없는 곳이었네. 계단에서 넘어진 거야. 나 무릎, 무릎 다 까져서 의무실에 갔는데 거기 중앙 계단에 선수들 출입구 거기가 의무실인 거야.